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씀이죠. 부활. 부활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원래 다시 살아날 수가 없죠. 뭐 순간적으로는 살아날 수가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영원히 살아날 수는 없습니다. 원래 살아났던 나사로도 죽어요. 다시 죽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살아나신 것으로 그냥 끝이에요. 근데 살아나려면 일단 뭘 해야죠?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러잖아요. 크리스찬으로 살려면 죽어야 한다. 목숨을 끊으면 안 돼요. 그걸 <laughs> 죽이는 게 아니라 나의 이제 옛사람? 옛사람이라고 보통 우리들이 표현을 하는데 옛날에 나의 성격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죽이라는 거죠. 내 성질 죽이라는 겁니다. 그걸 안 죽이면 내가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살면 좀 어렵잖아요. 변화되는 것이 어려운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기억하고요. 예수님은 일단 확실하게 돌아가셨습니다. 보통 이제 증인이라는 게 있잖아요. 증인. 증인들이 있으면 뭐 보통 증인을 설 때 이제 두 명, 성경에는 두세 사람의 증인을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증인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마 수천 명, 수만 명, 이걸 그 정도로 됐을 가능성이 크죠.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계셨으니까. 40일 동안 예수님이 계셨는데 아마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다 웬만하게 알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이 보통 어떤 학자들은 70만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어떤 학자는 30만이라고도 하는데 그래도 일단 10만 명 이상은 알았을 거 아니에요. 소문을 보았던. 예수님이 그 40일 동안이나 계셨으니까. 일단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로 삼는 것은 뭐 상당히 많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도 사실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죽지 않았으면 다시 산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죽은 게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무덤의 인봉이 끊어졌다. 인봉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종이 같은 걸로 붙이는 거죠. 얼마 전까지 이게 떠들썩하게 했던 게 그거잖아요. 그거 선거 투표함? <laughs> 그거. 원래 선거 투표함을 이렇게 뜯으면 원래 이렇게 딱 같이 얘도 같이 찢어져야 돼. 근데 우리나라는 기술이 좋아요. 이게 스티커로 돼 있어. <laughs> 그래서 뜯었다가 어떻게 다시 붙일 수도 있는. <laughs> 왜 이렇게 만들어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거 한번 뜯으면 이게 딱 종이가 이렇게 딱 뜯어지기 때문에 다시 붙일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완벽하게 붙일 수는 없잖아요. 아, 제가 그 뭐지? 그 선교 투표하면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근데 원래 인봉, 이건 뜯어지면 끝이에요. 다시 붙일 수가 없고, 한번. 이게 끊어졌다는 거예요. 인봉이 끊어졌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원래 성경에는 메시아가 오고 이 메시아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언되어진 말씀이죠. 이걸 누가 알아? 성경학자들, 일단 제 서기관들이 알 거고, 많은 학자들이 알 거고, 제사장들도 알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자꾸 메시아라고 떠들고 다녔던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메시아면 어떻게 돼? 분명히 살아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안전장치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누구한테 부탁을 하냐면 로마 군대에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로마의 군대가 지킵니다. 로마의 군대. 여러분 당시에는요, 만약에 그 보초를 서다가 만약에 이 사람이 도망갔어. 그럼 어떻게? 그냥 처형해요. 즉결 처형. 그러니까 지키다가 못 지키면 어떻게? 그냥 죽어요. 저희도 군대 있을 때 보초근무 되게 많이 썼었는데 가끔가다 뭐 자다가도 걸리고 뭐 그러긴 했는데 죽진 않았어요. <laughs> 죽진 않았는데. 여러분 지금 처형이에요, 처형. 바로 죽어요. 그래서 누가 지켰어요? 군인들이 지켰다고. 로마의 군대는 여러분 엄청난 군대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뭐 당나라 군대가 아니에요. 상당히 군대가 강해요. 이 사람들이 지켰다고요. 지켰는데 인봉이 끊어졌다는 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분명히 무덤 속에 있던 사람이 어떻게 해요? 사라졌다는 거죠. 그렇다라는 거. 이 큰 돌을 누가 옮겼느냐? 당시 이 돌이 2톤 정도 된대요. 2톤? 2톤인데 예, 원래 굴이 있으면 그 돌을 여기다가, 뭐 입구를 여기다 놔뒀다가 여기 이렇게 막아놔요. 막아놨다가 이제 만약에 닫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막아놓은 걸 빼. 그럼 여기에 어떻게 굴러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사도가 있죠. 그래서 한번 내려가면 이걸 옮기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2톤짜리 돌을 이게 굴려서 옮긴다는 게 이게 사실 한두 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기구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돌을 옮긴 거예요. 문이 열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병정이 아까 그래서 이게 왜 확실한 증거, 죽음의 증거냐면 예수님을 넣고 완전히 확실하게 했고 누가? 로마 군사가 지켰거든요. 로마 군사가 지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활했다는 거예요. 죽은 건 확실해요. 죽은 건 확실합니다. 근데 이제 부활했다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 돌문이 옮겨졌을 때 로마 군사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예수님 무덤에 여인들이 와요. 예수님 돌아가셔 그 장사를 그 기름을 발라드리고 여인들이 와요. 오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 우리가 가기는 하는데 예수님한테 어떻게 가지? 뭐 그런 얘기하면서 옵니다. 왜냐면 이 돌을 어떻게 옮겨야 되잖아. 못 옮겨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 여성분들이 믿음이 더 좋다고 맨날 얘기하는 거야. <laughs> 제자들은 나중에 뭐 그 베드로하고 요한이 막 뛰어와서 보거든요, 나중에. 근데 이거는 열렸습니다 해서 온 거고 <laughs> 여인들이 먼저 가가지고 온 거예요. 왔는데 이 돌의 문이 열려 있었다라는 거죠. 이건 누가 옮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아까 그래서 로마 군사를 얘기한 거예요. 그럼 로마 군사가 만약에 예수님 시체가 사라졌다. 그럼 이 군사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처형이에요. 처형. 다 처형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제사장들에 가서 돈 주고, 야, 제자들이 와서 훔쳐갔다고 해라. 그렇게 해서 소문을 퍼뜨리거든요. 훔쳐갔다고 해라. 그렇게 얘기해서 뭐 소문이 그렇게 나는데 그러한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원래 사실은 말도 안 되죠. 만약에 훔쳐가도 문제잖아. 군대가 지키는데 훔쳐가도 문제인데 그걸로 이렇게 덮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사장들이 그들을 도와준 거죠. 다 악한 쪽으로 그러한 일들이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부활하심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있었고, 예수님 아까 여인들이 갔다고 그랬잖아요. 여인들이 가서 이제 본 거예요. 예수님 만나죠. 예수님 만나고 가가지고 이제 예수님 제자들 있는 곳에 가서 얘기를 했더니 아까 했죠. 베드로와 요한이 막 뛰어와가지고 봤더니 진짜 없어요. 그리고 나서 돌아가고, 이게 새벽에 있었던 이야기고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소문이 났겠죠. 예수님이 사라졌다. 예수님 부활하셨다라고 얘기했는데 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마리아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알았으니까 부활했다. 이 얘기를 어떻게 해요? 들었어요. 이 얘기를 했다고요, 사람들에게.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예수님을 찾아야겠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찾아야죠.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찾지 않고 저것들이 거짓말하네요 <laughs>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쟤네들이 거짓말하네 그러면 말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본인이 내가 부활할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녔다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걸 안 믿어요.
아니, 우리 같은 믿을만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안 믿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가면서 이제 여러 점심이 지나고 시간이 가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흩어지는 거야. 이제 자기 고향으로 가고 이렇게 흩어지는 거예요. 거기 있다가 이제 사람들이 흩어지는 거예요. 그 중에 두 사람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흩어지서 집으로 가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13절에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갑니다. 25리는 10km. 10km면 여기서 광주? 네, 광주 정도 거리예요. 여기서 광주. 성남도 아마 10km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의 거리? 좀 가까운 데는 하면 6km, 하여튼 10km 정도. 10km 정도 거리로 어떻게 하는 거야? 가는 거예요. 엠마오라 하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엠마오라고 하는 곳인데 엠마오로 내려가는 거예요. 엠마오로 내려가. 원래 예루살렘이 높으니까 그 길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엠마오라는 뜻은요, 모른다, 알지 못한다라는 뜻이 있대요. 방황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이 두 제자가 내려가는 중이에요. 10km 떨어진 그곳에 두 제자가 내려가는데 <clears throat> 16절에 15절 말씀 한번 볼까요? 15절 넘겨주세요. 같이 시작.
서로 이야기하며
<clears throat>
가까이
16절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아멘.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는데 누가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서 같이 어떻게? 같이 가시는 거예요. 같이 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알아요, 몰라? <laughs> 몰라요. 예수님이랑 같이 걸어가는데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마리아 만나고 어디 계시는지 모르는데 일단 누구한테 나타나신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난 거죠. 다른 사람들도 뭐 아는데 이 사람들한테 가는 거예요. 왜? 가지 말라는 거죠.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슬픈 빛을 띠고, 슬프죠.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수님 부활한 걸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못 들었으면 뭐 그렇다고 치는데 들었다고요. 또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뭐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진짜 능한 선지자였다. 그들이 20절에 십자가에 못 박았다. 21절에 사흘째가 됐고요. 22절, 23절 읽어볼게요. 22절, 23절 시작.
어떤 여자들이 이야기하여.
아멘. 엠마오로 가는 주제자 중에 한 명이 글로바입니다. 여기 등장을 하죠. 18절 말씀에 글로바라는 사람이 나타나요. 이 글로바가 누구냐면 마리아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었고 예수님한테 그 무덤에 갈 때 한 사람이 마리아예요. 그 마리아가 이 사람의 아내라는 거죠. 그렇게 보는 견해가 맞네요. 뭐 아니라고 하면 뭐 아닐 수도 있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좀 하여튼 가까운 그런 사이예요. 네, 글로바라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이 사람의 아내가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가 뭘 했다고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걸 무덤에서 빈 걸 봤어요. 봤다고요. 그리고 와서 예수님 사라졌다 그렇게 얘기하고 또 부활하셨다라는 것들을 뭐 이렇게 다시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다 가도 <laughs> 이 사람은 자신의 아내가 그 목격자인데, 자신의 아내가 목격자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은 다 가도 이 사람은 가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굳이 이 사람한테 간 이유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사람들만 갔겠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갔겠죠, 고향으로. 근데 여기 나타난 거야. 그래서 남편들이 아내의 말을 안 듣는 건가? <laughs> 근데 아내를 못 믿어. <laughs> 그래서 못 믿어. 그래서 예, 뭐 남편이 아내를 못 믿고 아내가 남편을 못 믿고, 예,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글로바는 가면 안 되죠. 글로바는 가면 안 되는데 이 글로바가 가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예수님 12제자 중에 야고보가 둘이에요. 야고보. 그래서 큰 야고보, 작은 야고보가 있는데 큰 야고보가 세베대의 아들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그러니까 세베대가 아버지고 아들. 이 야고보가 요한하고 형제죠. 이 야고보가 요한의 형제인데 또 다른 야고보가 있어요. 이 사람이 작은 야고보. 알패오의 아들이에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인데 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의 아버지? <laughs> 뭐 그런 의미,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야고보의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의 아버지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렇게. 그게 가능성이 있는 게 원래 예수님의 그 어머니가 마리아이잖아요. 마리아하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하고 친척이에요.
원래 친척이에요. 그래서 친척이고 여기도 아마 그래가지고 나중에 여기 예수님 사역하실 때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을 주고 나중에 우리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에 해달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냥 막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친척, 원래 친척이 그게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는 팔을 안으로 굽고 원래 그 혈연이 강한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혈연. 아마 이 사람도 그래서 연결이 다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렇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 이러한 중요한 사람이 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믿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을 하셔도 사람들이 그걸 믿는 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엇을 봤어, 이 사람들이? 죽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어떻게? 비참하게 끔찍하게 죽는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살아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정말 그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 능력이 없어진 거잖아요. 능력이 없어져가지고 삼손이 머리털이 다 잘리고 나서 힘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나서 얼마나 채찍을 맞을 때부터 얼마나 비참하게 비극적으로 돌아가셔요. 그렇잖아요. 아마 그 광경을 봤던 사람들은 정말 눈 뜨고는 못 봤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렇잖아요. 그러한 아우, 이거 얼마나 이게 비참하겠어요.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 죽었잖아요. 그러면 죽었다라는 것은 뭐예요? 끝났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이제는 어떻게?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죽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마음속에 딱 잡힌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불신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다가 떠나게 되면 하나님 쪽으로 향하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예요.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예요. 믿는 것이 어려워요. 믿는 것이 어려워요. 무슨 수많은 뭐 기적, 역사 뭐 이런 것들을 봐도요, 이 믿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사로잡히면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이 마음속에 딱 사로잡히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마음은 사탄이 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셨을 때 아마도, 이건 아마도인데, 가장 큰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가장 큰 상처를 받아서 아마 가서 이 사람을 만나지 않나 싶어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대표성을 갖고 있는 대표성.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일을 잘 동역자로 많은 일들을 감당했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잊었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에 상당히 안타까움이 있으셨겠죠.
그렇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가룟 유다도 아마 3일 정도만 버텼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날까지 버텼으면 아마 가룟 유다는 죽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겠죠. 가장 큰 상처는 아마 가룟 유다가 받았을 거예요. 베드로도 아마 상처를 많이 받았겠지만, 왜냐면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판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돈 때문이었다면 은 30에 팔진 않았겠죠. 설마. 뭐 제가 만약에 가룟 유다였다면 에이, 금 한 달란트 정도는? <laughs> 그렇잖아요. 아니 몇 억 정도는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몸값이, 예수님의 몸값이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은 30은 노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노예 가격에 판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꺾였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뭐 할 줄 알았는데 역사를 이루고 개선장군처럼 나타나서 로마의 압제에서 나라를 구원해 줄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맨날 하는 거 보면 그게 아니잖아요. 맨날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가고 그들만 도와주고 그렇잖아요. 돈 많은 사람들은 거들떠도 보지도 않아. 그렇죠. 힘 있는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않아. <laughs> 그렇죠. 맨날 세리, 뭐 죄인들, 뭐 이런 사람들 가지고 맨날 병든 사람들 고쳐주고 이런 일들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원래 병원이라는 것도 그거잖아요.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들 도와주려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병원이 그러죠. <laughs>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것보다도 더 이게 속된 말 죄송한데 돈 되는 사람들. 교회도 마찬가지야. 교회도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들 도와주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속된 말로 돈 되는 사람들에게 더 이렇게 그런 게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욕먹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돈 많은 줄 알아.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다 부자인 줄 알아요. 제가 만나면 다 부자인 줄 알아. 부자긴 하죠, 제가. <laughs> 하여튼 여러분 그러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세속적으로 되어지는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남은 게 없어. 그동안 내가 뭐 물질로든 뭐 헌신으로든 무엇으로든 했는데 남는 게 없어. 장사가 안 맞아. 그러니까 어디? 그냥 고향으로 가자는 거죠. 그래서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너무도 큰 걸 이룰 수밖에 없다는 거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서 필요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 도망갔지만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순교하였던 것처럼, 그렇다고 우리가 이 시대에 순교하지는 않죠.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때 다른 건 몰라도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거죠. 그래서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인데 이 사람들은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처음에는 몰랐죠.
눈이 가려워져서. 그런데 여러분, 눈이 가려워지면 안 됩니다. 항상 눈을 뜨고 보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 다음 말씀이 이제 눈이 밝아져서 다시 회복하고 이 사람들이 다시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는 그러한 내용까지가 이제 쭉 되어지는데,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거죠. 근데 인지하지 못하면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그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교회 다님에 그것처럼 힘든 게 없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만나시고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셔서 여러분들의 삶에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